어, 주차장 있는 공간이 요만큼 반만 튀어나온 거예요.
어, 굉장히 아이디어를 잘 쓴 것 같아요. 사실 이런 사례는 전 처음 보긴 했거든요.
방이 열네 개죠?
사업성 괜찮은데?
괜찮네요. 안녕하세요, 황금돼지입니다.
안녕하십니까, 임장머신입니다.
오늘 어디 나왔죠?
오늘은 중랑구로 왔습니다. 아, 저희가 은평구를 최근에 많이 가가지고 그렇지. 이번에는 좀 동북부로 넘어왔고요.
땅값이 비교적 저렴해서 소액으로 개발할 수 있는 지역 중에 하나가 또 은평구 다음에 이제 중랑구가 있죠. 그래서 저희 수강생분들 중에 그래도 꽤 많은 분들이 여기서 이제 신축을 하고 있고, 오늘 또 신축 현장에 나왔습니다.
네, 이 중랑구는 칠 호선을 따라서 도시가 형성이 돼 있어가지고 강남 접근성이 생각보다 굉장히 좋아요. 청담부터 해서 반포까지 지하철 타면 이십, 삼십 분 안에 다 도달을 하거든요. 그리고 이제 동북부에 성수라는 업무지구가 또 생겼잖아요.
그렇지, 그렇지.
그래서 그쪽도 접근성이 상당히 좋아요.
그 다음에 주변에 이제 대학교도 많아서 뭐 원룸이나 주거에 대한 수요도 은근 많은 편이에요.
또 땅값도 이제 서북부보다 오히려 저렴합니다.
그렇죠.
한 이천만 원 초중반대 물건들도 현재 기준 많고, 지금 이제 건물을 많이 짓고 계신 수강생분들은 대부분 천만 원대의 땅을 매입하셨어요. 비싸야 이천, 좀 사업성이 괜찮은 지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지금 신축을 진행하고 있는, 공사를 하고 있는 현장이 두 개가 있습니다. 그래서 거기를 한번 둘러보러 나왔고요. 뒤쪽에 보이는 현장은 우리가 보통 이면에서 찾아볼 수 있는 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 아니고 삼 종입니다. 그래서 삼 종 같은 경우에는 용적률이 이백오십 퍼센트죠. 그래서 조금 더 바닥 면적을 많이 쓸 수 있고, 이분 같은 경우는 사십사 평 토지를 구억, 평당 이천만 원에 매입을 하셔서 지금 공사를 진행하고 계세요.
여기 입지 보면은 지하철역이 그렇게 가까운 편은 아닌데, 일단 대로변에서 바로 들어오자마자예요.
그렇죠. 한 사 차선 대로변에서 이십 미터?
들어오자마자고. 그렇지.
한 세 번째 필지? 네.
그래서 완전 골목골목도 아니고 지하철역만 좀 멀 뿐이지 좀 대로변이나 이렇게 상권도 바로 옆에 있어가지고 사람이 거주하는 데는 굉장히 좋은 입지다, 이렇게 이제 생각할 수 있죠.
뭐 지하철역이 멀다고 표현했지만 역세권은 역세권입니다. 팔, 구백 미터 정도 도보로, 성인 남성 기준으로는 십 분 안팎 걸릴 것 같고요. 이 필지가 좀 좋은 게 메인으로 접하고 있는 사 미터 도로는 이제 동도로기는 한데 막다른 도로가 북도로로 작게 또 접해 있어요.
한번, 한번 보면서 얘기할까?
네.
여기 이제 도로가 거의 한, 한 사 미터는 넘을 것 같은데?
육, 어, 육 미터 도로 되겠네.
내가 또 이게 걸음걸이가 정확하거든.
네. 육 미터 도로.
오 점 사 미터. 그 다음에 여기로 이제 들어가는 저 뒷집으로 가는 요것도 이제 도로예요. 지목이 도로이기 때문에 나름 이것도 북도로라서 어, 일조권에서 조금 이제 유리한 면이 있겠죠. 그 다음에 요거는 삼 종이라서 그 건폐율이 좀 낮습니다. 건폐율이 낮으니까 좀 이렇게 홀쭉하겠죠. 네, 홀쭉한 대신에 북도로가 조금이나마 있기 때문에 그 장점을 좀 살릴 수 있고, 그래서 이 건축주는 일반적인 원룸은 보통 삼 계층이나 사 계층을 하는데 이분은 이제 오 계층을 했어요. 엘리베이터를 넣었고, 그 엘리베이터는 장애인용 엘리베이터를 넣었기 때문에 장애인용 엘리베이터는 또 건폐율에서 빠져요.
건폐율 용적률에서 모두 빠지죠.
그렇죠. 그래서 땅을 잘 활용을 하셨고 주차는 두 대로 끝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단계는 이제 골조가 끝났고
뭐 외단열부터 해서 내부 공사를 시작하려는 단계입니다. 음. 건축물 규모를 다시 한번 정리하면 지상 일 층부터 지상 오 층까지 원룸 개수는 열네 개 곳이고, 공사비가 대략 십억 정도 들었다고 하거든요. 총 사업비가 부대 비용까지 해서 약 이십억 정도.
이십억 초반 정도 되겠죠.
네, 사업성은 무난히 괜찮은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.
한번 들어가 볼까요?
네.
여기 이제 중앙 현관이 있는데 주차장이 두 대로 북쪽에도 놓고 도로가 저쪽에 있는데 북도로가 있기 때문에 북도로 들어와서 이 현관 코어를 가운데로 이렇게 뚫었습니다. 들어오면은 이제 여기는 이제 엘리베이터 공간이 있고 바로 이제 위, 이 층으로 올라갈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
여기가 구조가 진짜 특이한 게 반층 올라왔는데 방이 하나 있어요.
그러니까 우리가 반계층 올라왔는데 여기 지금 원룸이 하나 있어요. 그죠? 원룸에서 문 열고 나오면 또 반계층으로 올라가는 거야. 반계층으로 올라가면 그러면 이제 여기 원룸이 또 두 개가 있어요. 그래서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있습니다. 만약에 한 층에 원룸 세 개를 다 넣으려고 하면은 이 계단실을 좀 더 이렇게 넓게 써야 되거든요. 그래서 여기 엘리베이터도 있잖아요. 엘리베이터. 엘리베이터에서 나와서 계단실과 계단실 사이에 요 지금 제가 있는 공간이 참인데, 참에서 현관문을 세 개를 뚫으려고 하면은 그렇지, 복도가 길어지기 때문에 요거는 계단실 중간에 하나 별도의 세대를 놓음으로써 계단실의 공간을 좀 최적화한 케이스라고 볼 수 있겠죠.
복도가 길어지겠죠. 어, 굉장히 아이디어를 잘 쓴 것 같아요. 사실 이런 사례는 전 처음 보긴 했거든요. 방 하나를 반층, 계단 중간층에 넣은 거. 이것도 아이디어 좋은 것 같습니다.
공간 활용을 굉장히 잘한 것 같아요. 원룸도 보면은 방 크기도 무난해요. 이거는 이제 땅이 사십사 평이기 때문에 층당 원룸 세 개로 해서 원룸도 너무 작지 않은 적당히 크기가 있는 육 평대로 이제 구성을 하셨고, 뭐 이 주변 입지에서는 그래도 무난하게 임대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 여기 세대가 이제 그 계단실과 계단실 중간에 있는 세대이기 때문에 일 층에 이제 주차장이 있겠죠, 그죠? 주차장이 있는데 이거는 몇 층이야? 영 점 오 층이라고 해야 되나?
일 점 오 층이죠, 여기는.
그래서 어, 주차장 있는 공간이 요만큼 반만 튀어나온 거예요. 영 점 오만큼만. 그래서 요 위에다가 아마 침대를 놓는 걸. 예.
약간 이제 반복층 구조인 거죠.
그렇지, 그렇지. 반복층이 반복되겠죠?
그 사이에 그걸 준비하셨나요? <laughs>
여기 현장은 이제 골조 끝났고 아마 이제, 이제 날씨가 좋아지니까 가을에 완공이 되지 않을까.
네, 올해 내에는 무난히 이제 뭐 준공 나고 임대를 맞추고 계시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중랑구에 지금 또 다른 현장이 있으니까
그쪽 현장도 한번 가보시죠.
음, 가볼까요? 네. 차 타고 십 분 딱 왔습니다. 여기는 먹골역 인근이에요. 아까는 면목역 인근이었고, 그죠? 지금 왕복 사 차선 도로가 딱 있어요. 그래서 어, 마을버스 다니고 먹골역에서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. 어, 상가들도 많아요. 이 근처에서 이렇게 살아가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.
살아가는 데는요?
그 이, 이 대로에서 딱 들어왔어. 바로 뒤에는 그냥 다 주택가죠.
아, 저 뒤에 보이는 현장 저건가요?
예, 들어오면 다 다세대. 여기 노후 다가구가 있고, 여기는 신축 빌라가 있죠. 신축 빌라가 있고, 그 다음에 요 뒤에도 노후 다가구가 있어요. 그래서 내 생각에 요 앞에 있는 다가구랑 지금 요거 우리 수강생 현장 요 뒤에 있는 다가구, 이 세 개를 원래는 한 번에 사가지고 빌라를 지었어야 되는 땅이야, 내가 볼 때는.
막다른 도로기도 하고 사실.
그렇지. 그렇게 하면 요 맞은편에 있는 빌라처럼 뭐 빌라를 짓든 연립을 짓든 그렇게 할 수 있는데, 지금 우리 수강생이 할머니가 혼자 팔겠다 해가지고 이걸 딱 샀는데, 지금 이게 땅이 사십 평이고 평당 천팔백 정도 해서 칠억대에 이 땅을 매입을 하셨어요.
역세권 이백오십 미터인데.
그러니까 그리고 칠 호선이 여러분들 경의선 뭐 이딴 거 있잖아.
아,
뭐 일 호선인데 막 저기 뭐 국철 이런 거 있잖아.
아, 네네네.
국철 알아? 네 친구 국철. 칠 호선이면 여러분 완전 그 도심 속에 있는 전철이기 때문에 괜찮죠. 아무튼 여기는 이제 원룸을 짓고 계십니다. 여기 건축주분은 저랑도 개인적으로 친한데 사업하시는 분이에요. 그래서 뭐 현금 흐름도 있고 자금도 있고 건물도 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집안 쪽에 또 이제 건설 쪽에 있는 분이어가지고 이제 뭐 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은 없는데, 그래도 내가 혼자 단독으로 한번 작은 거라도 해봐야겠다 라는 게 제 강의의 또 메시지인데, 또 그 메시지에 또 딱 부합해가지고 작게 해보고 계십니다.
그리고 모임 때마다 말씀하시더라고요. 혼자 지을 수 있는 거면 지었어야 됐는데 맨날 지어진 거 사가지고 얼마 못 벌었다.
그렇지.
물론 벌었지만. <laughs>
그래서 건물을 매매를 하시던 분들이 결국에 공급자가 되는 게 돈 버는 거다. 남이 지어놓은 거 사면 사실 그만큼 비싸게 주고 사는 거니까 그런 얘기를 다 하세요. 그래서 직접 지으셨고, 조용히 한번.
조용히 한번 들어가 볼까요?
여기는 이제 엘리베이터가 없죠. 없고 이제 층당 원룸 세 개입니다.
아, 근데 여기는 원룸이 세 개인데 오, 복도 공간이 거의 없이 여기도 알뜰하게 잘 뺐네요.
그러니까 이게 코어를 가운데로 딱 잘 뺐고, 이 코어 자체가 도로 쪽에 있지 않고 코어를 가운데다 놨기 때문에 계단실을 좀 효율적으로 쓸 수 있었고, 그냥 무난하게 했어요. 그냥 딱 무난하게. 아, 여기는 네 개네.
어, 지상층을 네 개로 쪼개셨구나.
지하랑 일 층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차장 때문에 세 개로 하신 것 같고, 이 층, 삼 층은 원룸 네 개로 하셨어요. 계단실을 딱 컴팩트하게 했기 때문에 원룸이 그래도 한 오, 육 평대는 충분히 나올 것 같은데요. 여기 방통 쳐졌네.
방통도 다 쳤고 목공도 다 들어와 있네요. 예. 조금 전에 봤던 현장보다는 조금 더 진행이 된 거죠.
좀 돼 있죠. 그래서 외단열 붙어 있고, 그 다음에 타일도 붙였네. 네, 화장실 타일도 붙였고, 수전이나 이런 도기들만 좀 안 들어온 것 같아요. 방화창도 붙었고,
이 정도면 한 두 달 안에 이제 끝날 것 같은데요.
여기는 외벽만 잘하고 뭐 내부면 금방 할 것 같은데요. 여기 다락방이 있을 것 같은데 여기는 없네. 여기 북쪽이니까 아마 이쪽에 있겠지? 그렇지, 여기 있지. 그래서 오, 여기는 창도 기역자로 이쁘게 했네.
어, 또 건축주 이미지와 다르게 또 이런 디자인까지. <laughs> 아, 건축주분을 안 좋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굉장히 남성적이신 분이셔서 사실 네,
안 좋게 말씀드린 것 같은데. 그렇지, 막 팔뚝 이만하고 막 나름 약간 미적 감각이 있으셨네요. 네.
신경을 많이 쓰셨습니다.
여기 층고가 좀 높은 것 같지 않나요?
네, 층고가 높은 것 같아요.
무난하게 하신 것 같아요. 공사비가 얼마죠 여기?
팔억.
땅값이 뭐 대략 팔억이라고 하면은, 그럼 뭐 대충 십오억, 육억에 부대 비용 하면은 한 십팔억 좀 안, 언저리.
땅값이 칠억 삼천. 십칠억대일 것 같아요. 네.
방이 열네 개죠.
사업성 괜찮은데?
괜찮네요. 확실히 땅을 저렴하게 사셔서 어, 괜찮은 것 같고, 역세권에 뭐 칠 호선이니까 묻혀있는 땅이긴 한데 이 땅 자체가 그 대지에 대한 활용을 그래도 비교적 잘 하신 것 같고, 그래도 대로변에서 걸어서 한 이십 미터 안쪽에 있기 때문에 다음에 촬영하러 오면은 아마 거의 마무리가 되어 있지 않을까. 완공되면 한번 또 와보도록 하겠습니다.
수강생분들이 은평에도 많이 짓고 중랑에도 많이 짓고 관악, 구로, 금천에도 많이 짓고 있는데 이렇게 수강생들이 원룸 건물을 하나하나 탄생시킬 때마다 기분이 어떠세요?
아, 원룸 건물은 좀 그만 좀 하고 싶어요.
<laughs> 너무 많아서?
제가 강의 삼 년째 하는데 그때 제가 원룸 지었던 거 그대로 노하우를 다 전수했죠. 물론 뭐 조금 이제 수익이 덜 난 분도 있고 땅을 저렴하게 사셔서 수익도 잘 난 분도 계시고 임대 끝난 분, 하고 있는 분, 이미 땅 사서 이제 시작하는 분 막 다양하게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주택시장이 또 안 좋아지기도 했고 이제 금리도 많이 올라서 이제 신축을 통해서 돈을 버는 전략이 좀 달라진 것 같긴 해요. 빌라를 하던 분들도 잠깐 홀딩한 상태고 또 그만큼 그 수요가 근생 쪽으로 많이 옮겨서 지금은 이제 꼬마 빌딩 하는 분들도 꽤 계십니다. 저도 이제 했고. 그래서 우리가 개인이 단순히 안주해 있지 않고 꾸준히 내가 수익을 낼 수 있는 방향이 있다면 계속 움직이는 게 좋을 것 같고, 그 방향 중에 하나가 이제 신축은 그래도 상승장이나 하락장이나 꾸준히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세부적인 전략만 달리하면은 이 경험들이 쌓여서 나의 또 역량이 되고 하나의 무기가 되니까 이제 그거 가지고 평생 투자를 하면 사실은 든든한 노후가 되거나 아니면 제이의 인생을 살 수 있는 그게 되겠죠. 뭐 그런 컨셉을 가지고 저도 이제 꾸준히 강의를 하고 투자하시는 분들 만나가면서 저도 꾸준히 투자를 하는 그런 모습 계속 유튜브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.